예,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예, 그러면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를 주로 받았으니 그 안에서 행하되 그 안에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아멘, 아멘. 오늘 본문 말씀을 가지고 감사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예, 올 한 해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아직 뭐, 어, 한 달 반 정도, 어, 남아있긴 하지만, 어, 올 한 해를 되돌아본다면, 어, 수많은, 어, 감사할 것들이 있죠. 아, 네. 하나하나 헤아려 보면 감사하지 않은 것이 없습니다. 아, 그런데 또 하나하나 또 세세히 들여다보면 또 이것까지 굳이 감사할 필요가 있나? 이건 너무 힘들었는데, 이건 너무 고통스러웠는데, 아, 이건, 음, 아, 감사하기보다는, 음, 좀 어려웠던, 어, 어, 기억 남을 수 있는, 어, 일들, 어, 사건들, 문제들도, 어, 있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성경에 대해서는, 어, 뭐 성경에서 무엇이라고 말씀하고 있느냐? 예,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어떠한 일이든 주님 질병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주님, 아, 이런 교통사고가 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주님 이렇게, 아, 팔이 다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그걸 감사하는 거 아니죠. 고통과 질병은 사탄이 주는 겁니다. 어, 사탄이 주는 겁니다. 이건 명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아, 그런 것들은 사탄이 주지만 하나님께서 이것을 합력해서 선을 이루실 것을 믿고 감사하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원망하고 불평하다 보면은 반드시 사탄이 틈타게 돼 있습니다. 사탄은 그냥 있지 않습니다. 반드시 어떤 상황에서 어떤 문제를 일으키고 발생하게 한 다음에 그것에 대해서 상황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문제에 집중하게 만들고요. 사건에 집중하게 만듭니다. 그러면 하나님으로부터 눈을 돌리죠. 마치 물 위로 걸어가다 주님께서 걸어와라 라고 말씀하셨을 때 베드로가 주님을 보고 걸어가다가 성난 파도를 보고 눈을 돌리는 순간 물속에 빠져들어갔죠. 그거와 똑같습니다. 상황을 보게 하고 여건을 보게 하십니다. 합니다. 그럼 사탄은 그걸 보게 하면 우리가 눈을 돌릴 때 거기서 자연적으로 들어오는 게 뭐예요? 그 상황에 문제에 우리는 설득됩니다. 설득됐으면 어떻게 돼요?
반응하죠. 사기꾼한테 설득됐으면 어떻게 돼요? 전화가 왔어요. 수원지방경찰청 예, 홍검사입니다. <laughs> 어, 예, 우리의 첩보에 의하면 당신은 지금 당신의 계좌에 어, 굉장히 위험한 상황에 어, 도래했습니다. 음, 어, 그래서 당신의 계좌를 안전하게 옮기기 위해서 제가 불러주는 대로 어, 계좌를 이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설득됐어요. 그 다음에 어디로 가죠? 우리는? <laughs> 예, 은행 창구에 갑니다. 예, 아직 끊지 않으셨죠? <laughs> 네, 제가 누르, 어, 불러드린 대로 계좌를 입력하십시오. <laughs> 뭔가 홀린 듯, 아, 안 그럴 것 같죠? 지금도 예, 한 해에 예, 수십억 원이 <laughs> 예, 그런 불법 어, 그런 예, 보이스피싱 이런 것에 넘어가고 있습니다. 홀린 듯이 넘어가요. 그리고 나중에 끝난 다음에 제정신 들어보면 이거 뭐지? 이거 뭐지? 그럽니다. 예, 우리 사모님도 가끔 예, 일 년에 한두 차례는 예, 꼭 아랫지방에 있는 검찰청으로부터 전화가 오더라고요. <laughs> 예, 아랫지방에 있는 검찰청으로부터 전화가 와서 뭐 이렇게 하면 아, 참 할 일 없으시네요. 아, 그래요? 그러고 예, 조용히 끊습니다. <laughs> 음, 어떤 때 뭐 경찰서라고도 연락이, 연락이 오기도 하는데, 예, 우리가 어떤 상황에 설득되면 거기에 반응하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는 믿음, 우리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은 무엇에 설득되죠? 말씀에 설득됩니다. 따라서 하시겠습니다. 우리가 믿는 믿음은 하나님의 말씀에, 예수님의 말씀에, 성경 말씀에 설득되고 반응한다. 아멘. 우리가 믿는 바는, 우리가 믿는 바는 하나님을 믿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죠. 그것을 믿는다는 구체적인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신 예수님을 믿는데 그 예수님의 말씀을 믿습니다. 구체적이어야 합니다. 우리는 무엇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습니까? 말씀으로부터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구약에는 예, 히브리, 히브리어로 되어 있는 예, 율법의 말씀이 있습니다. 그런 예, 그것은 옛 언약이에요. 그러나 우리는 새 언약에 우리는 새 언약을 받았고 그 새 언약에 설득되고 반응합니다. 그 말씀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가 부활하셨으며 또한 승천하셨다가 새 열흘 만에 우리에게 성령을 주신 그 성령을 오신 그때로부터 새 언약이 구체적으로 시작이 되게 됩니다. 그 말씀은 의의 말씀입니다. 아멘. 예수 믿고 성령 받은 사람은 예수와 함께 죽었고 예수와 함께 거듭났다. 새로 부활했다. 아멘. 그 말씀은 새 생명의 말씀입니다. 새 생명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은 새로운 창조물로 다시 태어난 것입니다. 내 오감의 지식으로 느껴지지 않아도, 내 오감의 지식으로 어떻게 알 수 없는 거라 할지라도 우리는 말씀을 믿습니다. 아멘. 새 언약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주신 의의 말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이 의의 말씀에 설득되고 그리고 반응합니다. 설득됐다면 반응하죠. 아멘. 그 반응이 무엇이냐? 감사한 거예요. 아멘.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나오는 감사하라, 그 안에서 뿌리를 박으며 세움을 받아 교훈을 받은 대로 믿음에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감사함, 여기에 이 단어는 유카리스티아라는 단어인데요. 이것은 명사 여성형으로서 무엇을 이야기하냐? 감사, 감사한 말, 감사드림. 이것이 동사로 쓰이느냐 형용사로 쓰이느냐에 따라서 뜻이 조금씩 바뀌긴 하지만 여하튼간에 여기에서는 감사한 말이에요. 감사한 말은 뭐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들에 대한 것에 대해서 말을 하는 거예요. 말을 하는 거예요. 저희 이제 어제 우리 아버, 저희 아버님이 아버님이 생신이셨어요. 생신이셔서 이제 어 이렇게 가족들이 이렇게 이제 모였었는데 모였었는데 예, 아버님께 예, 우리를 이제까지 이렇게 어, 낳아주시고 길러주셔서 감사합니다라고 말로 표현하는 거예요. 아멘. 아, 내 맘 알지? 뭘 알아요 도대체? <laughs> 그 마음이 뭔지 예, 말로 표현하지 않으면 몰라요. 엄마 오늘 아침 식사 챙겨주셔서 감사해요. 엄마, 아빠 이렇게 어, 날마다 일하셔서 노동하셔서 힘든 노동하셔서 먹여 살려주시니 감사합니다. 말로 표현할 때 그 은혜에 대해서 정확하게 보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멘. 누군가 감사하다고 찾아왔어요. 그럼 얼마나 감동스러워요. 감격스러워요. 본인 혼자만 감사한 마음을 갖고 있어요. 아무도 몰라요. <laughs> 그건 감사가 아닙니다. 어, 감사가 아니에요. 예, 꼬무줄 없는 뭐예요? <laughs> 앙꼬 없는 예, 찐빵. 예, 예, 속에 내용물 없는 예, 어, 붕어빵이에요. 붕어빵 반드시 예, 그, 어, 팥 앙금이 있어야죠. 우리가 감사를 말로 표현할 때에 비로소 설득된 것의 구체적인 반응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대하여서 감사의 예물을 드릴 때에 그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아멘. 지난 한 어, 일 년 동안, 한, 한, 한 해 동안 베풀어 주신 은혜들에 대해서 감사하면서 예물을 드리고 또한, 또한 앞으로 이루어 주실 것에 대해서 미리 감사하고 예물을 드리는 것, 그것은 하나님이 빼도 박도 못하십니다.
아멘. 어. 아직 엄마가 아빠가 해주신 게 아니야. 그런데 이미 사주셔서 감사합니다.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얘 봐라. 아, 이놈이 어, 이게 잔머리 굴리네. <laughs> 라고 할 수 있는데 하나님은 그렇게 말씀하지 않으셔요. 우리가 이미 말씀에 설득되고 그리고 필요한 것을 그 말씀으로 말을 했어요. 아멘. 말을 했으면 하나님 감사합니다라고 얼마가 됐든 상관없어요. 만 원을 드렸든 이만 원 얼마를 드렸든 내 형편의 처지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으로 부담되지 않는 상황. 내가 어, 감사를 하는데 감사를 하는데 얼마가 부담스러워. 그럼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내가 편안한 금액으로 감사하시면 돼요. 아멘. 편안한 금액으로 감사를 드리면 하나님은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그리고 내 믿음의 확증이에요. 내 믿음의 확증. 이미 이루어 주신 것을 미래에 있는 것을 예언으로 또한 선지자적인 감, 은사로 감사하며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럼 하나님이 반드시 이루어 주십니다. 믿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의 감사는 감사, 감사한 말, 또한 하나님께 대한 예배의 한 행위로서의 감사드림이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는 항상 하나님께 대하여서 감사하기 바랍니다. 하나님, 이 좋은 가을날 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멘. 모든 것의 낱낱의 것을 경험하시면서 상황을 맞이하시면서 감사하십시오. 그리고 문제의 사건에 대해서 하나님 이것을 반드시 승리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이것을 통하여서 저는 훈련 기회로 삼겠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저는 원망하고 불평했지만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지금 감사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고통을, 이 문제를 이겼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또한 이것을, 이것을 승리로 변화시켜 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멘. 모든 낱낱의 상황에 대해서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문제가 생겼어요. 상황이 발생했어요. 그것을 그 상황만 보고 우리는 이것까지 감사할 필요가 있을까? 어떻게 감사할 수 있지? 그러나 감사하는 것이 큰 믿음, 장성한 믿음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우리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같이 한 목소리로 예, 읽겠습니다. 시작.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아멘, 아멘. 여기서 사도, 사도 바울과 실라가 복음을 전하다가 붙잡혔어요. 붙잡혔고 심하게 맞았어요. 많이 친지라. 에이, 뗐지.
한 세 대에서 네 대 정도, 이게 아니라 예, 이천 년 전이에요. 어, 로마는 예, 일제 강점기와 같은 시대입니다. 그러면 거기서 사람들이 때렸다 그러면 예, 지금처럼 인권을 따지고 어, 내일 뉴스에 나올 줄 알아. 너, 너 많이만 때려봐. 이러지 않습니다. 사람 몰골이 보기 흉할 정도로, 어려울 정도로, 극심한 통증을 느낄 정도로 아주 온몸에 피투성이 될 정도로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었습니다. 이 땅, 이 당시 이천 년 전의 감옥은 사람의 인권 이런 게 없습니다. 어, 전혀 움직일 수 없게 착고를 채워서 든든히 지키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명령을 받아서 발에, 발, 손과 발에 다 착고까지 채웠고요. 그런데 깊은 밤중에, 한밤중에 우리 인생의 밤중처럼 정말 어렵고 힘들 때에, 고통스러울 때에 바울과 실라는 어떻게 했습니까? 바울과 실라는 하나님을 찬송했습니다. 하나님을 찬송하고, 여기 찬송했다는, 감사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그런 상황에서도 여건 속에서도 감사한 것입니다. 감사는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할 뿐만 아니라 변화시킵니다. 아멘. 우리의 삶을 완전히 변화시키기를 원하십니까? 그러면 감사하십시오. 누구한테요? 하나님께. 그리고 우리에게 베풀어 준 그 옆에 주변에 있는 분들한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저 사람 아무 때나 감사하대, 감사하대. 그런데 그렇게 투정거리고 빈정거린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심령 안에 이미 빛이 비추어졌어요. 자기하고 다른 걸 알아. 자기하고 어, 급이 다르네. 아, 급이 좀 달라. 저 사람 뭐지? 내심 예수 믿는 사람인 것 같아. <laughs> 네. 우리가 구체적으로 예수를 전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그 사람 안에 우리의 복음의 빛이 비춰진 줄 믿으시길 축원합니다. 아멘. 그것은 반드시 그 사람 안에 영혼의 빛이 비춰져서 반드시 역사하게 됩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도 완전히 뒤바꿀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니까 큰 지진이 일어났어요. 온 사방에 큰 지진이 일어나서 옥문이 저절로 열리고, 네? 모든 것이 쇠사슬까지 다 풀려질 정도. 그래서 다른 사람 다 도망갔어요. 도망가는데 바울과 실라는 도망가지 않았어요. 왜? 그것마저도. 근데 베드로는 도망갔어요. 갔어요. <laughs> 그것도 하나님의 어떤 계획이 있었겠죠. 그래서 제자들한테 갔지만 바울과 실라는 나가지 않았어요. 그리고 간수가, 그 옥문을 지키는 간수가, 야, 큰일 났다. 다 도망갔다. 우리 이제 끝났다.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 할 때 목숨을 끊지 마시오. 우리 여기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간수의 집안마저도 구원하게 됩니다. 그 간수가 그를 바울과 실라를 집으로 데려다가 매, 매 맞은 것을 다 감싸고 심, 어, 치유해주고 약 발라주고, 그리고 온 가족이 예수 믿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감사는 이런 위대한 능력이 있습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불평하지 마십시오. 투정하지 마십시오. 마음에서 짜증이 확 올라왔어요.
그러면 하나님의 역사일까요? 마귀의 역사일까요? 마귀예요. 아, 우리 초등학교 일 학년에 제일 똑똑해요. <laughs> 네, 우리는 우리는 감사해야 합니다. 감사는 하나님께 대하여 하는 것이고 이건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아멘. 마귀가 어 이것 봐라, 상황이 아닌 어 빛이 비춰지네. 그리고 무서워서 떨고 도망갑니다. 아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절대 불평하지 마십시오. 불평은 마귀가 좋아합니다. 사탄이 좋아합니다. 상황을 어둡게 만들어요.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집중하게 됩니다. 하나님으로, 하나님께 눈을 돌리게 하지 못하고 그 상황에게만 설득당하게 하고 그 상황에 파묻혀서 거기서 계속 나 혼자만 불평하나요? 그런 사람 별로 없어요. 반드시 집에 가서 뭐라고 합니다. <laughs> 또 친구한테 전화해서 또 예, 예, 지금 상황이 여의치 않은 한 시간 통화했는데 나, 나중에 만나서 얘기하자. 예, 그렇게까지도 갑니다. 이것은 반드시 이 어둠 또 전달되어지게 됩니다. 그 사람을 듣는 사람도 어둡게 만듭니다. 이걸 어둠을 전도하는 거예요. 어둠을 전파시키는 거예요. 그러지 마십시오. 아멘. 어둠이 내게 왔다 할지라도 내 안에 생명의 빛이 있잖아요. 아멘. 생명이 비친, 생명이 빛이 있으면 어둠이 들어오면 안 돼요. 그런데 어둠이 왜 들어와요? 왜? 내가 허락하니까. 아멘. 내가 허락하면 안 됩니다. 어둠에 대해서, 불평에 대해서 말하지 마십시오. 생각이 들었다 할지라도 사탄아 떠나가. 나는 결코 불평하지 않아. 나는 감사해. 난 이미 이겼어. 나는 승리했어. 하나님이 이것의 상황을 바꾸실 거야. 아멘. 그렇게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바울과, 바울과 실라와 같은 놀라운 은혜들을 경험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팔 절입니다. 예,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시작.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아멘. 모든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 뜻이 궁금하잖아요. 하나님 뜻은 뭐래요? 범사에 감사하라요. 모든 상황 속에서, 모든 형편 속에서 감사하래요. 바울과 실라처럼. 그리고 풍요로운 것을 누렸을 때에도 하나님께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로 표현하십시오. 감사하십시오. 범사에 감사하라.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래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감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이것이 우리에 대한 말씀에 설득됐고 말씀에 반응되어서 믿음이 생겼다면 그것에 대해서 확증은 감사인 것입니다. 아멘. 낱낱이 가다가 길을 가다 넘어졌어요. 넘어졌어도 감사하십시오. 아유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유 할렐루야, 아유 할렐루야, 주여 감사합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아 이미 나았습니다. 의의 말씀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저는 이미 치유받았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넘어지고 자빠지고 상황이 막 문제 딱 터졌어요. 하, 내가 뭐 잘못한 거 있나? 아, 하나님 나한테 왜 이러시지? 뭐 아, 내가 뭔 아, 뭐, 뭐가 문제지? 내가 좀 뭐 잘못하고 있나? 이런 죄책감, 자책감이 자동적으로 생기면 안 됩니다. 아멘. 자동적으로 그냥 감사하십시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아멘. 감사합니다. 주님, 이 상황 바뀔 것입니다. 합력하여서 바뀔 것입니다. 실직했다 할지라도 하나님 더 좋은 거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항상 선하신 분이시죠. 항상 좋으신 분이시죠. 하나님은 사랑이시죠. 사랑이신데, 선하신 분이신데, 좋으신 분이신데 나한테 나쁜 거 주실 일이 있습니까? 그럴 턱이 없죠. 그럴 턱이 없습니다. 말씀대로 감사하시길 축원드립니다. 한밤중 같을 때에도, 밝은 태양빛처럼 밝은 좋은 일들만 있을 때에도 범사에 감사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뿐만 아니라 영적인 생활 속에서도 감사하셔야죠. 속량의 은혜 주신 거 감사하고, 의의 생명 주신 거 감사하고, 와, 저는 예, 이 말씀을 예, 비슷한 아주 아주 실낱 같은 빛 하나 보고 몇 년을 성경을 연구했어요. 예. 몇 년을 파고 파고 도대체 이게 어디에서 온 말씀이냐? 내가 못 듣던 말씀인데, 못 듣던 말씀인데 도대체 이 말씀이 어디서 온 거냐? 몇 년을 성경을 보고 보고 계속 아침을 땡기고 땡기고 새벽에 일찌감치 일어나서 계속 말씀을 보고 묵상하고 도대체 이 말씀이 무엇이냐? 예, 그랬더니 결국 도착한 게 여기 지금 전하는 이 의의 말씀입니다. 너무 귀한 말씀이에요. 너무 귀한 말씀, 어디 가서 드, 들을 수 없는 이 귀한 말씀에 대해서 날마다 감사하며 감격하며 기뻐하시기 바랍니다. 생활 속에서도 주님, 저를 하나님 생명 주신 아들로 삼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주님, 예수님이 하나님의 맏아들이시라면 저는 피조물 중에 맏아들입니다. 피조, 피조물 중에 하나님의 생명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에게 속량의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저를 하늘의 기업의 상속자로 삼아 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 우편에 나도 함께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그 수많은 그 천사들을 내가 부릴 수 있게 주심을 감사합니다. 천사는 나를 돕기 위해 있는 존재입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청사 항상, 천사들이 항상 대기조로 기다리고 있어요. 뭐 궁금하다고 자꾸 무당 찾아가지 마시고, 예. 교회 다니시면서 무당 찾아가시는 분들이 있어요. 궁금하다고, 아우, 주여, 주여. 예, 절대 그러지 마세요. 뭘 궁금해요. 성령이 우리에게 주신 이유는 장래 일을 알게 하기 위함입니다. 근데 왜 몰라요? 말씀을 안 읽으니까, 말씀을 모르니까. 아멘. 말씀 가운데 기도하십시오. 아멘. 주은 자매에게 지난주에 이제 어 저기 제주도에 예, 다녀왔습니다. 영어를 배우려고 영어 캠프를 갔는데 가자마자 딱 알겠더래요. 어, 주님의 마음을, 주님의 뜻이 무엇인지 알겠더래요. 딱 영적인 직감 가운데 딱 알겠더래요. 아멘.
우리 집사님들 아셔야죠. <laughs> 청년도 아는데, 청년도 아는데. 예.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직감적으로도 딱 알게 하시고 뿐만 아니라 말씀으로도 주십니다. 주일날 메시지 중요합니다. 제가 인식하고 의도적으로 여러분한테 어떤 메시지를 주려고 전하든 아니면 의식적이지 않든 그냥 그냥 전을 전했는데 말씀을 전해듣든 성령님은 다양한 방법으로 말씀하십니다. 아멘. 그 말씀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시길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